코로나십구 유증상자의 진단검사를 의무화하는 행정명령으로 확진자 열일곱 명을 발견했습니다. 청주 도심통과 충청권 광역철도를 쟁취하기 위한 범시민 비상대책위원회가 출범식을 개최했습니다. 청주국제공항을 행정수도 관문이자 중부권 거점공항으로 육성하기 위해 핵심 기반시설 확충에 나섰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씨비아이티비 충북뉴스입니다. 첫 소식입니다. 충북도가 코로나십구 유증상자의 진단검사를 의무화하는 행정명령으로 확진자 열일곱 명을 발견했습니다. 이번 행정명령은 증상이 있어도 진단검사를 받지 않아 추가 감염으로 이어지는 사례를 막기 위해 시행했고 사월 이십칠일 기준 총 열일곱 명이 진단검사 권유를 통해 확진됐습니다. 특히 검사를 권유한 의료기관이 이비인후과와 내과 등 다양한 의료기관에 분포되면서 행정명령을 통한 방역 효과가 드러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한편 도내에서 경찰과 소방관 등 사회 필수 인력에 대한 아스트라제네카 백신 접종이 시작됐습니다. 이번 백신 접종은 산림청 산불진화 종사자와 세관 검사 직원, 경찰과 소방 등을 대상으로 이루어지며 오는 오월 팔일까지 접종을 마무리할 계획입니다. 청주 도심통과 충청권 광역철도를 쟁취하기 위한 범시민 비상대책위원회가 출범식을 개최했습니다. 시민단체를 비롯한 지자체와 정치권 등이 참여한 비대위는 앞으로 국가철도망 구축계획안에 대한 토론회를 열어 문제점을 지적하고 청주 도심통과 노선의 필요성을 정부에 알릴 계획입니다. 출범식에 참석한 이시종 지사는 허울뿐인 광역철도가 되지 않도록 힘을 모아야 할 때라며 최선을 다해 목소리를 내면 청주도심 통과 노선이 최종안에 반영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충북도가 청주국제공항을 행정수도 관문이자 중부권 거점공항으로 육성하기 위해 핵심 기반시설 확충에 나섰습니다. 올해 상반기 정부가 고시할 예정인 공항개발 종합계획에 관련 사업을 추진한다는 구상입니다. 신국진 기자입니다.
중부권 거점공항으로 발돋움한 청주국제공항. 충청북도는 청주국제공항을 행정수도 관문으로 육성하기 위해 총력을 기울입니다. 우선 올 상반기 정부가 고시 예정인 공항개발 종합계획에 관련 사업 추진에 나섭니다. 항공정책 기본계획은 국내 항공정책 비전과 전략을 제시하는 반면 이 계획은 공항별 사업을 구체화해 포괄적으로 담게 됩니다. 충청북도가 반영을 추진하는 사업은 청주공항 위계를 행정수도 관문공항으로 지정하는 것입니다.
현재 연간 오백만 명 이상 이용하는 공항이자 중부권 거점공항으로 재도약하기 위한 전략입니다. 또한 청주공항 활주로를 삼천이백 미터로 연장하는 사업도 있습니다. 이 사업은 국토부가 확정 고시한 오 차 국토종합계획에 포함됐으며 앞으로 대형 항공기 이착륙을 위해 필요한 사업으로 꼽히고 있습니다. 특히 국제선 확충과 노선 다변화를 위해 추진되어야 할 사업으로 청주공항 거점 항공사인 에어로케이가 국제선 운항을 위해 꼭 필요한 사업입니다. 에어로케이는 지난 십오일 제주에서 청주 간 첫 정기편을 취항했으며 앞으로 여섯 대의 항공기를 추가 도입해 일본과 대만, 동남아 등 열한 개 도시를 운항할 계획입니다. 이외에도 항공기 이착륙 안전성을 확보하고 결항 지연을 최소화하기 위해 청주공항의 운항 등급 상향 조정도 종합계획 포함에 나설 계획입니다. 충청북도는 정부의 종합계획에 청주공항의 주요 사업이 명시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씨비아이티비 신국진입니다.
충북도가 미래자동차 산업 중심지로 부상하기 위해 핵심 기반시설 조성에 공을 들이고 있습니다. 먼저 현재 오창에 조성 중인 자율주행 자동차 테스트베드는 올해 말 준공될 예정이며 충주에는 수송기계부품 전자파 센터를 오는 이천이십이 년 상반기 준공을 목표로 구축합니다. 아울러 초대형 전파 플레이그라운드 구축도 추진해 올해 확보에 실패한 설계비 삼억 원을 내년 정부 예산안에 반영할 계획입니다. 도는 전자파 센터 등의 시설들이 충북의 자율주행 자동차 산업 육성에 시너지 효과를 낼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농촌 일손 부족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운영하는 농작업 대행 서비스가 큰 호응을 얻고 있습니다. 농작업 대행 서비스는 농기계 조작이 어려운 칠십 세 이상 고령농과 여성 농업인 등을 대상으로 영농활동을 지원하는 사업으로 비용이 저렴해 경영비 절감에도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도는 지난해 육천여 개 농가에 이어 올해는 사월 이십일 기준 천오백팔십이 개 농가를 도왔고 본격적인 농번기가 되면 더 많은 농작업 서비스 지원이 이루어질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충북도와 서울시가 협약을 맺고 마이스 산업 공동 마케팅에 나섭니다. 도는 이번 협약을 통해 세계적 수준의 인프라를 보유한 서울과 각 시도에 특화된 문화관광 콘텐츠를 연계해 관광객을 유치할 계획입니다. 아울러 온오프라인으로 진행되는 국내외 주요 마이스 전시회에서 서울시와 공동으로 마케팅을 전개하고 협약도시 팸투어도 진행할 예정입니다. 충북도와 진천군이 주식회사 오리온과 투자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오리온은 이천이십사 년까지 진천 테크노폴리스 산업단지에 연면적 삼십팔만여 제곱미터의 물류센터를 설립해 식품산업 확장에 대한 거점을 마련할 계획입니다. 이번 협약으로 도와 진천군은 오리온의 사업이 원활하게 추진될 수 있도록 행정적으로 지원하고 오리온은 투자 이행을 위해 노력하는 한편 지역 경기 활성화를 위해 힘쓰기로 했습니다.
충북도가 주식회사 케이티와 광역지자체 최초로 재난안전 분야에 인공지능을 접목하기 위한 업무 협약을 맺고 스마트 행정 구현에 나섭니다. 도는 재난안전 분야에 케이티의 인공지능 보이스봇을 활용한 시스템을 도입하고 오는 오월부터 시범사업으로 풍수해보험과 재난배상 책임보험 갱신 안내, 코로나십구 자가격리 일일 모니터링 업무를 추진합니다. 아울러 케이티와 함께 재난 분야 외에 인공지능 기술 적용이 가능한 행정 업무를 적극적으로 발굴할 계획입니다. 충북도가 주식회사 다래월드와 코로나십구 후원물품 기탁식을 가졌습니다. 주식회사 다래월드는 이억 이천만 원 상당의 친환경 손세정제를 기탁했으며 이는 사회복지 공동모금회 충북지사를 통해 도내 취약계층을 위해 사용할 계획입니다. 한편 이천에 위치한 다래월드는 친환경 세제 생산 판매업체로서 코로나십구 감염 예방을 위해 도움이 필요한 곳에 물품을 기부하고 있습니다. 대한건설협회 충북도회가 충북인재양성재단에 천만 원의 장학금을 기탁했습니다. 장학금을 기탁한 윤현우 건협회장은 코로나십구로 어려운 환경에서 공부하고 있는 학생들에게 도움이 되길 바란다고 뜻을 밝혔습니다. 이시종 지사는 건설협회에 진심으로 감사드린다며 기탁해주신 장학금은 충북의 미래를 선도할 인재를 양성하는 데 사용하겠다고 전했습니다. 도민이 체감할 수 있는 성과 창출을 위해 충북형 혁신 실행계획을 수립해 추진합니다. 이번 혁신 실행계획은 포용과 혁신을 기반으로 코로나십구 위기를 극복하고 일상으로의 회복을 지원하는 서비스 추진에 중점을 뒀습니다. 주요 사업으로는 주민 참여 기반 탄소 중립도시 구축, 고용안정 선제대응 패키지 사업 등으로 도민의 일상생활과 밀접한 예순세 개 혁신과제를 추진할 계획입니다. 오는 이천이십삼 년까지 청주 오창 과학산업단지 입주기업을 지원하는 혁신지원센터가 건립됩니다. 도는 한국산업단지 공단이 주관한 이천이십일 년도 산업단지 혁신지원센터 구축사업 공모에 선정돼 국비 사십억 원을 지원받아 올해부터 삼 년간 오창산단 내에 지상 오 층 규모의 혁신지원센터를 건립할 계획입니다. 혁신지원센터는 공유 오피스를 비롯한 업무 지원시설, 혁신융합지원기관 등이 입주해 산단 내 이백여 개 기업을 지원하게 됩니다. 올해 충북 지역의 개별 주택가격이 지난해보다 상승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일월 일일 기준 도내 개별주택 이십일만 가구의 가격은 전년보다 평균 이 점 칠칠 퍼센트 올랐고 지난해 이 점 삼칠 퍼센트보다 영 점 사 퍼센트포인트 증가했습니다. 지역별로는 보은군이 육 점 이사 퍼센트로 인상률이 가장 높았고 옥천 사 점 이삼 퍼센트, 증평 삼 점 팔일 퍼센트 등의 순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번에 공시된 개별 주택 가격은 부동산 공시가격 알림이와 해당 시군구청 민원실에서 열람할 수 있습니다. 씨비아이티비 충북뉴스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